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이 새벽에 우리 가운데 가득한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야고보서 1장 1절로 11절의 본문을 통하여 고난속에서 믿음을 지켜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야고보서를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야고보서는 사도 야고보가 기록한 말씀이 아니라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기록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의 믿음의 특징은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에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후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님을 보고 회심하게 되었고 초대 기독교 예루살렘 교회 베드로와 더불어 기둥 같은 리더가 되었습니다. 이 서신이 기록할 때는 대략 AD 60년경이었고요. 이 서신의 대상은 유대인들 가운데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자들에게 이 서신을 기록하였습니다. 이 서신의 주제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라는 것이죠. 즉 우리의 믿음을 삶으로 증명하라 이것입니다. 우리가 잠언 말씀을 통하여 계속해서 보았다시피 마찬가지입니다. 삶으로 믿음을 증명하라. 이것은 야고보서의 주제뿐만 아니라 성경 전반적인 주제이기도 합니다. 마틴 루터는 구원은 행위로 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받는 것임을 강조함으로 야고보서를 지푸라기 서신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믿음을 강조했던 루터의 시각입니다. 야고보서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유대주의적 관점에서 행동하는 믿음, 아주 중요한 표현이죠. 행동하는 믿음으로 가르쳤습니다. 바라옵기는 이번 야고보서 묵상을 통하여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으로 믿음을 증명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주제는 고난입니다. 신자가 고난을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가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2절을 보십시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예나 지금이나 다를 바 없이 고난, 시험은 가득합니다. 초대교회 지도자 야고보가 보는 시각에서 많이 흩어져 살고 있었던 기독교인들에게 시험거리가 많았습니다. 박해가 많았죠. 그 중에 대표적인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바로 로마 정부로 인한 박해였습니다. 초창기 기독교를 로마 정부에서는 유대교와 동일하게 간주하였습니다. 그러나 유대교에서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박해하는 것을 보면서 점차적으로 유대교와 기독교를 구분하게 되었습니다. 로마의 기독교 10대 박해라는 역사적인 기록을 봐서 알다시피 기독교 박해는 가혹했습니다. 야고보서가 기록할 이 당시 로마 황제는 네로였습니다.
네로의 대표적인 박해는 로마에 거주한 기독교인들에게 로마 대화재의 죄를 뒤집어 씌워 수천 명의 기독교인들을 죽이는 일을 벌이게 되었죠. 정부의 가혹한 박해가 끊임없이 진행되었습니다. 종교적 탄압은 가득했고요. 경제적인 참여도 모두 금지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같은 민족 유대주의자들로 인한 박해였습니다. 사실 기독교 박해는 로마 정부보다 유대인들로부터 먼저 시작되었죠. 로마인들의 기독교 박해라는 것은 하나님을 몰라서 그럴 수 있다 칩니다. 그러나 이 유대인들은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몰랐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박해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지도자 야고보는 시험을 대하는 태도를 오늘 본문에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단 하나로 말하고 있습니다. 시험이 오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3절입니다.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고난의 시험을 절망으로 대하지 말고 기쁨으로 대하는 이유는 바로 그 시험으로 인하여 연단이 우리 자신에게 유익이 되기 때문입니다. 환난을 통해 인내를 배우게 되고요. 그 인내는 소망으로 이끌어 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주님 때문에 지금 환난을 받습니다. 주님 때문에 인내하게 됩니다. 주님이 소망이 되어주시기 때문에 이겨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이 무엇인가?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고난을 당한다고 생각해 보면 그 고난의 원인이 무엇입니까? 정말 예수님 때문에 고난을 받으시고 계십니까? 아니면 나의 정욕과 나의 욕심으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십니까? 욕심과 정욕으로 당하는 고난은 고난이 아니라 그것은 시험입니다. 템테이션이죠. 주님이 나의 삶의 제1 원인이 되기 때문에 주님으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고 있는가, 이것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주님이 이유가 되지 않는 시험은 모두 다 나의 정욕으로 말미암는 시험입니다. 우리의 삶을 돌이켜보면 정말 주님 때문에, 정말 내가 주님 때문에 시험을 받는 경우가 얼마나 됩니까? 모두 내 자신의 정욕과 욕심과 감정으로 인한 유혹입니다. 그 유혹에 넘어집니다. 쓰러지고 주님 앞에 찾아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를 뭐라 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책망하지 아니하시고 용서해 주시고 사랑으로 덮어주시며 다시금 새 힘을 공급하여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진심으로 여러분께 소망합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시길 바랍니다. 그 말은 여러분들에게 저주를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내가 예수님 중심으로 산다라는 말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중심으로 살기 때문에 내 감정을 억누르고 예수님 중심으로 살기 때문에 내 욕심을 포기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시험 앞에서 우리의 연약함을 원망하지 마십시오. 지금 여러분 앞에 닥쳐온 시험들이 있습니까? 그때마다 야고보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구하라. 5절을 보십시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지도자 야고보는요, 시험과 기도의 깊은 관련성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험이 찾아오는가 또한 어려움이 찾아올 때마다 기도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고보의 일대기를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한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낙타 무릎입니다. 유세비우스의 교회사를 보면 그는 홀로 성전에 들어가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했다. 그래서 야고보의 무릎은 낙타 무릎처럼 딱딱해졌다라고 말했습니다. 낙타 무릎처럼 딱딱해져 버린 무릎, 그게 바로 야고보의 무릎이었습니다. 얼마나 많이 기도했던지 그 무릎이 낙타 무릎처럼 되어버렸던 것이죠. 야고보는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언제나 시험과 어려움 앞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시련을 감당할 만한 힘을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야고보는 AD 62년경 유대인들의 손에 이끌려 성전 꼭대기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던져졌습니다. 떨어진 그 자리에 준비하고 있던 유대인들이 돌과 몽둥이를 내리쳐서 그 자리에서 죽게 됩니다. 그곳에 순교당하게 된 것이죠. 주님께서 마귀의 시험을 받아 성전 꼭대기에 선 것처럼 야고보는 끝까지 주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다가 성전에서 던져져 죽임을 당했던 것입니다. 야고보의 기도는 믿음의 기도였습니다. 6절을 보십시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유지하는 방법, 고난에서 믿음을 지키는 방법을 야고보는 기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결코 이 고난을 이겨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아무런 능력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능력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지혜가 없고 힘이 들 때마다 하나님을 찾아 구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공급하여 주신다라고 야고보는 경험하였고 경험에 미루어 우리에게 이 말씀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구하는 것입니다. 설마 들어주실까라는 생각으로 기도하는 것은 바람직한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기도를 바꾸십니다. 환경을 바꾸시는 분이 아닙니다.
내 기도를 바꿀 때가 더 많이 있습니다. 내 정욕대로 구할 때가 많이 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나의 마음과 나의 태도와 나의 뜻을 바꾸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끝내 하나님의 뜻대로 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기도를 우리가 하게 됩니다. 이렇게 기도를 들으기까지 내 의지를 꺾어야 됩니다. 내 감정을 죽여야 됩니다. 나를 죽이고 주님의 뜻으로 고백해야 되니 그러므로 기도가 어려운 것입니다. 자연히 우리의 무릎도 낙타 무릎이 돼야 됩니다. 기도 외에는 이론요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도가 곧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왜 기도하는 사람이 멋있는지 아십니까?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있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나의 힘으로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앞에 지금 고난이 찾아왔습니까? 고난 앞에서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방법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결코 두 마음을 품지 마십시오. 두 마음을 품지 마십시오. 오직 하나님의 뜻 하나를 생각하며 기도하십시오. 지금의 상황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습니다. 지금의 상황이라는 것은 고난 속에서요. 그때 이 고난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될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내가 죽어야 됩니다. 내 감정을 죽이고 내 의지를 죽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사는 존재들이요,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는 존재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시험이 닥쳐온다 하더라도 원망과 불평, 이건 쉬운 반응입니다. 이런 반응을 하지 마시고 우리의 믿음을 증명할 수 있는 감사와 기쁨으로 반응하십시오. 힘든 일이 찾아올 적에 감사 기쁨으로 반응한다라는 것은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기도하지 않고서, 나를 죽이지 않고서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기도가 뒷받침되지 아니하면 우리는 시험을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아무런 힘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내 영혼의 기본 운동이요 생명입니다. 기도 없는 신앙생활은 없습니다. 야고보는 지금 이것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시련이 닥쳐올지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지금 내가 기도로 준비하고 있다라면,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다라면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고난 가운데 믿음을 지키는 방법은 기도뿐이 없습니다. 지금 이 시간 바로 기도하십시오. 믿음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십시오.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구하십시오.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가 되며 그 힘으로 현재의 시험을 이겨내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셨던 믿음을 우리의 삶으로 증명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